저희 팀 선수가 나왔죠. 예.
네, 한상권 선수.
아, 예.
레슬러 출신의 한상권 선수인데 오늘 최무겸짐 소속의 장근영 선수와 격돌을 하게 됐네요.
예. 하지만 최무겸이 없습니다. 지금 신혼여행 가가지고. 예. 예, 신혼여행 중에.
<laughs> 아, 그렇지.
예.
와, 상권이가 레슬러인 걸 알고 중심을 지금 엄청 낮춰서 싸우네요.
아, 근데 예. 예.
이 장근영 선수가 takedown 방어하려고.
하지만, 예. 어우. 하지만 한상권 선수도 이제 타격이 생각보다 좋기 때문에, 뭐, 빠르고, 예.
빨라요, 빨라. 한상권 선수는 굉장히 빠른 스타일이고요.
그 체격이 엄청 이렇게 차이가 나 보이네요.
예.
예.
엄청 길다. 상권이 고생 많이, 어우.
오히려
어우.
와우! 고생하겠다라고 얘기하자마자, 태클 찍어버, 어우.
아우, takedown 좋았고요.
태클 더 좋았죠. 예. 어우. 저럴 때는 사이드 하프 가드 먹고 그냥 천천히 한 대 때려주는 게 낫지 않습니까?
나는 진짜 너 포함해서 내 제자들 이렇게 중계하는 게 엄청 힘들어.
네. 네.
뭔가 말이 잘 안 나와. 무슨
제 중계할 때는 화가 나신다는 소리가,
너 중계할 때는 화가 나지. 왜 지 맘대로 하는지.
예. 욕하셨다는 소리가, 어우.
어우, 와, 나이스.
어우. 어우, 또, 한국의 거의 코빙턴인데요? 예.
그러니까.
어우.
여기 또
어우, 오,
와우. 어깨, 와. 어우, 저 어깨 잘못하면 나갈 뻔했다.
또 하긴 했는데,
한상권 선수는 계속 몰아붙여야 돼. 이미 이렇게 경기를 시작했기 때문에 여기서 자기 마음이 꺾이면 저희 같은 스타일은 이제 거의 끝이라고. 왜냐면 이제 투지로 싸워야 되기 때문에.
밀리면 안 돼.
예. 오, 다운. 다운인가요?
나이스.
그 다리 잡혀가지고.
아.
우리 체육관이라 그런가 보다. 정신력의 싸움이죠, 이번 라운드는. 기술도 기술인데 두 선수 모두에게 이거는 진짜 정신력 싸움입니다.
예. 예. 오. 예.
아, 이제
아하. 예. 나이스.
계속 근데 밀어붙이는 게 좋네요, 한상권 선수.
예. 예. 예.
이런 얘기를 잘 못하겠단 말이야. 왜냐면 내가 시킨 거거든, 실제로.
아.
그러니까 더 말을 뭔가 못하겠어.
어우, 잘하네요. 예.
아, 근데 지금 장근영 선수가 아직 기세가 살아있습니다.
어. 네. 아, 기가, 원래 저 정도로 이제 압박당하면 좀 기가 좀, 예.
기가 꺾여야 되는데 절대 안 꺾이네.
역시, 오.
아우, 지금도 상권이 위험하다, 위험하다, 지금.
예. 오우.
주먹이 지금
예.
아, 살아있네.
예.
기백이 여전해요.
예. 역시 최무겸 체육관이라 그런가, 예.
아, 그러니까.
어우, 예.
지금 knee kick도 좋고.
어우. 예. 어.
아, 이거 정신력 싸움이다.
상권이 좀 커버링을 올리고 들어가야 될, 예.
정신력 싸움이다, 이거. 정신력 싸움이다.
한상권 선수 좀 커버링을 좀 올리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너무 대놓고 들어갑니다. 예. 예.
장근영 선수가 이제 다 파시는 것 같아요, 지금.
네.
예. 신체에서, 사이즈에서 보장받는, 오, 오, 오.
오, 큰일 날 뻔했어.
그리고 어우, 어우,
오, 맞다.
어우,
오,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한상권 선수 맞았습니다, 지금.
어우, 한상권 선수는 커버링 올리고 앞으로 계속 나가야 돼요.
지금 데미지 있어요. 데미지 있어, 데미지. 네.
뒤로 빠지면 안 돼요. 나이스.
와, 지금 중요한 순간입니다, 지금. 엄청 중요한 순간이죠.
1, 2라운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와.
LG 선수, 우리는 라운드제가 아니에요. 예, 토탈제예요. 아, 다른 단체 한번 갔다 오셨구나.
<laughs>
<laughs>
지금 오히려 장근영 선수가 takedown 시도.
오히려 선수가.
와, 나이스. 와, 라스트 1분.
와, 자, 끈적끈적하네요. 한상권 선수는 턱을 좀 내리고 앞으로 가야 될 필요가.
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오.
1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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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1분.
1분, 라스트 1분.
와, 진짜 영혼의 싸움이다, 이거.
와우. 예.
이분은 지금 팔 들고 있을 힘도 없는 것 같아요.
오!
아우, 아우. 한상권 선수, 예, 교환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맞았습니다, 같이.
둘 다 지금 커버링 올릴 힘이 없죠, 예.
네.
어우, 미쳐 많이. 한상권 선수 앞으로 가야 돼요, 앞으로 가야 돼요. 앞으로 가야 돼요, 한상권 선수는 계속, 예. 확실히 장근영 선수가 이제 신체에 나오는 그 이점을 잘 살리네요.
와. 그러니까요.
힘이나 리치나 해가지고.
와.
그리고 제가 상권이 경기를 많이 따라다녀서 아닌데 상권이가 저기 자기보다 리치가 긴 사람이나 사이즈가 큰 사람이랑 한 적이 없어요.
아.
오,
와, 나이스.
대박이다.
나이스. 와.
오,
와.
와,
아유. 체육관 소속 제 제자인데요. 승리 거둔 소감 좀 <laughs> 부탁드릴게요. 야, 얘기해, 상권아.
땀 묻히지 마.
다 얘기해도 돼.
안녕하십니까. 김대환 MMA 한상권 회원님입니다. <laughs>
이제 회원이야, 이제?
다른 팀으로 가려고 세컨이 없어요.
<laughs> 야, 왜?
혼자 공격 8분 동안 했어.
<laughs> 체육관은 옮겨도 괜찮을 것 같아. 내가 환불해주고 <laughs> 내가 너무 미안해서. 야, 아까 오늘 싸우는데 너무
진짜 보내시게요.
미안하더라.
미안하더라, 진짜. 마지막으로 각오 한마디, 오늘 각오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각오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다시 못 보는 거지, 상권아, 이제 우리.
지금 센트럴을 이제 8전까지 뛰는데 이번이 제일 힘들었고 좀 아직 더 준비해야 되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해가지고요.
네가 너 천적이 많네.
재밌는 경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
잘했어.
<laughs>